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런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적성검사를 하면 구십 퍼센트가 농업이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자연스러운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저는 이 농업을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사실은. 소는 하루에 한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앉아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람하고 경쟁 관계 없는 풀을 먹어서 소화할 수 있는데, 그래서 소가 가장 행복한 소는 뭐냐면 저 소들이에요. 앉아서 껌 씹고 있는 소들. 저게 가장 건강하고 가장 해피한 소들이에요, 저게. 저게 소예요. 소는 항상 앉아서 새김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소가 하루에 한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앉아 있는 이 자리가 침상이라 하는데, 이 침상이 항상 안락해야 돼요. 사람처럼 침대처럼 쿠션이 있어야 돼요. 마치 지금 우리나라에서 하는 축산이 무슨 원죄가 있는 것처럼 악취를 풍기는, 또 축산이 나쁜 산업이 아니라 인류의 먹거리를 해결하는 그런 식량을 생산하는 산업이고, 식량만 생산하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서 땅을 살리는 그런 이제 운동으로 되기를 저는 원하는 거죠. 농지를 훼손하지 않고 후세에 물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철학까지도 우리 이 세들한테 계속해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산업이 되기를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제가 이제 소만 진료하는 수의사를 하다가 유기농 우유를 생산한 지 한 십이 년 정도 됐어요. 유기농의 기본 철학이 뭐냐면 지속 가능한 지구입니다. 농지를 훼손하지 않고 후세에 물려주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하나의 철학적인 운동이거든요. 땅을 훼손하지 않고 유기농법으로 생산된 풀만 먹여서 생산하는 우유를 유기농 우유라 그래요. 제가 지금 우유를 생산하는 목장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저는 이거를 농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땅을 기반으로 하는 농업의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의 가장 큰 가치는 지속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여기서 지속 가능함이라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땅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 탄소를 제로 운동을 하는 것과 동시에 대기에 있는 탄소를 땅에 가두지 못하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서 이상기온은 가속화 될 거고 지속 가능한 지구는 안 된다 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핵심 기술로서 하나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거는 똥을 잘 부숙한 퇴비로 만들어서 땅에 돌려주고, 퇴비가 땅에 들어가서 작물이 자라면 대기권에 있는 탄소를 땅에 가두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축산을 하는 사람인 것과 동시에 탄소를 땅에 가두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농업에 대한 생각이나 가치관은 처음부터 가지고 한 게 아니라 하면서 생겼어요. 계속 변하더라고요, 제가. 계속 하면서. 처음에는 당연히 돈 많이 벌고 싶어서 했죠. 그때 해봤더니 어? 농업은 철학이 필요하네. 농업은 사명감이 있어야 되네. 지금도 변화하고 있고 저는 계속 변하는 중이에요.
소통에 있어서 객관적인 것들을 그래도 알려줄 필요가 있으니까 사회 구성원들과 잘 소통하고 그 중간 지점을 잘 찾는 게 지속 가능한 축산이라고 보고요.
동물의 복지를 중요시하고 청결을 중요시하고 깨끗한 농장을 만들고 아름다운 농장을 만들고 그렇게 마을 사람들에게 민심을 얻어가는 축산이 대한민국의 축산의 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 농업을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사실은. 그냥 이게 일이라고 생각되는 적이 없어요. 그냥 하나의 놀이 같거든요, 저한테는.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특히 내가 이 하는 일이 어떤 사명감이 있는 일인지 그거를 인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제가 시작해서 제가 안 할 때 끝나는 목장이 아니라 지속한 농업을 저는 후세에 물려주고 싶어요. 농지를 훼손하지 않고 후세에 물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철학까지도 우리 이 세들한테 계속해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산업이 되기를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